안녕하세요. TV게임홀릭의 룰러와
류자키 연구의 류자키입니다.
진짜야.
덕후
이번에 하는 거는 이제 제가 직접 짰고 그걸로 하는 겁니다.
한쪽은 싱크로 축이, 한쪽 거의 링크 축이에요.
개식 병맛입니다. <laughs>
아, 그냥 액트는 이미 짰으니까 할 테니까 그냥 액트 깔게요. 와, 이게 언제 적 거야? <laughs> 아, 그래, 최신 카드 하나 있네.
뭐.
그나마 최신, 쓸만한 카드, 세제.
<laughs>
그나마 쓸만한 카드, 세제.
아, 여기는 제가 그냥 아니까 그냥 액트 깔게요. 진짜. 아, 너도 그냥 너도 보여줘야, 너도 아니까 그냥 보여줘야겠다.
네.
진짜 개식병맛.
저희 링크 엑시 주기형이 정확한데?
그런데 심지어 댓글을 보면 최신 카드가 뭐 없구나. 심지어 여기 진해 있어, 이 새끼.
가위바위보 전공을 가져가도록 하죠. 뭐냐, 이때.
나도 보자.
근데 정작 이래 정조 다중족이에요?
왜?
몬스터 한 장 뒷면 수비로 세트하고 턴엔드를 하겠습니다. <laughs>
이쪽은 드로우! 아쉽.
몰라 꼬였네.
마그마이드 데스가이드 일반 소환.
엑시 소환하게요, 이제.
데스가이드의 효과. 세계에서 나와라.
아니, 난 패는 정국뿐이거든? 아니, 전개가 안 돼.
<laughs>
야, 여기 뭐.
피아니아 스칼라마를 특수소환.
아니, 잠깐만, 타임. 여기 5싱 있냐?
있어.
6싱, 7싱. 하나 있네. 딱 한 놈 있네.
그 피아니아 스칼라마리온과 데스가이드 링크 바꿔 세팅! 나 링크이 무사신이 아하시바!
고생하고 엑시즈?
아하시바 효과 패 마사이저사 묘제! 스칼라마리에서 특수소환시켜 엑시즈 소환!
뭐냐, 웬 놈이냐.
나와라! 엑시즈 아머 포터에서! 아, 토르피드.
거기에,
토르피드 효과. 소대 두 개 째고 원드로!
그리고 위에 체인지.
엑시즈 체인지! 엑시즈 아머 포터에서!
포트리스 효과.
안 써.
프라마운드 안 좋지요?
설라나?
덕만. 이제.
고민.
이 몬스터 공격하면 웃을걸요? 뭐, 얘 패 잡고 있지 않은 느낌이야, 약간. 뭔지 때리면 알아요?
배틀 아시바 어택!
Reverse card open!
뭔데?
도플거리.
엑시즈 아머 포트리스로 공격해! 2500.
아까 웃는다는 인정?
이제. 2500인데 왜 500이야?
2000을 추가로 빼면 되죠, 뭐.
<laughs> 그 main phase 2 고민.
네, 잘해? 네, 어제
End phase 스칼라마리온의 효과!
근데 한 장도 별로 없잖아!
덱에서 패로 가져올 거는! 어디 갔어? 나와! 데스가!
근데 어제 그쪽 한 장가 되게 없잖아.
아, 있어, 있긴.
한 장.
아, 몇 장 있어.
그래, 드로우.
야, 이것도 뭐냐. 배에서 정크 싱크로 일반 소환.
어, 어.
체인 없어야 쭉 할게요. 도플러리어 특수 소환. 도플러리어가 묘지 소생이 있기 때문에 세토라트 싱크로이 패에서 자가 특수 소환. 아니, 근데 그 와중에 왜 전기가 되는 거야, 이건? <laughs>
다 같이 병맛 타자. 다 같이 병맛 타자.
아, 레벨 3 장크 싱크로니 레벨 9 레벨 2 도플러리아로 튜닝 싱크로 소환.
레벨 9. 누굴까?
여기 5박 한 장밖에 없던데. 여기 레벨 5 한 장밖에 없던데.
스카워리어. 그리고 나서 토큰 좀 많이 튀어나와. 잠깐, 토큰 갖고 와야겠다. <laughs> 아, 진짜 개웃기다.
그거 몇 장 나오냐, 얘?
나 레벨 2야.
그거 레벨 Q. 아니, 두 장이면 두 장 튜닝하고 Q잖아. Q 되는 레벨 합하면. 하치에서 Q. 근데 하치는 못 그리고.
거의 없는 걸로 하는데, 2대1.
그 좀 웃기네요.
어?
그 좀 웃기네요. 근데 Q예요. 클래식이 Q에서 하치예요. 하치는 하나밖에 없, Q는 하나밖에 없고요.
어. 어.
하나는 그나마 있는데.
음.
얘 로크는 못 그리고. 그러면은, 이 공 효과 좀 봐보자. 얘가 4.5 싹 이기고.
어차피 2500, 1500이라 다 뚫어, 웬만하면.
오케이. 레벨 7, 레벨 7, 레벨 9, 레벨 2 튜닝.
레벨 Q.
어차피 한 장밖에 없다.
셴셴.
셰셰. 이제 묘지랑 카드 전부 지어야 된다.
필드 안정.
필다죠. 그리고 리버스 카드 세트.
그 셴셴은 누구 어택?
루즈.
400대.
제외. 인.
그 소재 묘지로 가.
네, 그리고 자신의 공격 상황이 제외된 거 돌리는데, 어차피 돌릴 카드가 있고.
대레인 게 없으니까.
네, 엔드.
내 차례다! 또! 어?
리버스 카드 오픈.
뭐.
댐.
이거 종족 다종족인데?
자동적인데 악마족이 특히 많잖아.
효과 발동, 패에서.
언데드.
자가 패특소.
네.
마법사족이야.
언데드지 않네? 언데, 일러스트는 언데드인데?
어. 그래서 패에서 존재감 발기 때리면 특수소환!
야, 그 와중에, 야, 얘 내전이야, 특수가 돼. 근데 레벨 7밖에 못 꺼내잖아. 아, 70이 있구나.
튜닝! 시끄러! 레벨 7! 열혈이기다! 가이아 브레이즈!
아, 얘 소생자차는, 얘 소생자차는 제약이 있네.
어. 그걸 이제 알았어? 참고로 더 웃긴 거.
근데 얘랑 그냥 종족 속성이 다르기만 하면 되는 거죠? 아, 중간 되네.
이어서 마법카드 이용하고
내 눌러 융합.
자, 병맛 가자!
잠깐만요. 전사 중이니까 좀 안 되지 않아?
아니다. 지금 못해.
덴마 때문에.
얘 전화가 화염족이야.
그 와중에 화염종류. 아, 묘지로 가는 거라서 중화하면 되거든요?
아니, 묘지에 가는 거라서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타점 애매하죠?
아니, 소환하는 몬스터가 그거라서 그래.
뭐예요?
종족 때문에.
종족이 뭔데?
화염.
아, 공복.
어.
센마 끄내기 잘했구만. 센마 없었으면 못 때리지 않아요? 타점 나요.
고민하고 있잖니.
예.
리빙 파슬!
그걸 뭐지 못 꺼내기. 그래, 8점 부족해.
마두사이 부활.
리빙 파스 제외. 보상인가, 이거? 아, 그래, 카드네.
장착카드야, 지금.
오케이. 걔랑 또 못 꺼내기요. 악마종은 더 이상 못 꺼내요. 버리고.
지지랑.
제외된 것 중에 뭐, 기계력 되고. 그래, 4점 부족하다, 아직까지.
그리고 나서,
엑시즈 체인지. 전사중용 걸릴 수 있겠네?
그래서 어떻게 할지 생각 좀 한 건데.
제로랜서 무능족인데, 좀 무적으로 하네.
전사족이야.
근데 끝낼 수 있잖아.
얘 지금 타츠 2800이잖아.
자폭놀이고는 하지만 하잖아요.
2800이 타츠 애매해.
나중에 올라가줄 거 있지 않나?
500 증가야.
걔 사정 얼만데요, 근데?
2200.
아, 100 났구나.
그래서 애매한 거야.
그만 엔드식이에요.
고민하는 거지. 골라.
방어 포지는 완벽하네. 얘가 때리면 지금 골치 아프죠.
솔직히 저거 맞으면 좀 골치 아프긴 해, 원래. 무기력이.
암기력이 하나도 안 넣었어요, 정말.
안 잡힌 거야.
엔드?
아니.
뭐 하겠어, 지금? 아, 부탈링 나오면 확실히 게임 끝나긴 하겠다.
근데 그걸 내가 넣었을 리가 있을까, 이 덱에.
얘를 투넌으로 고서 그걸 안 넣었다고? 그걸 꺼냈네. 아, 이렇게 터지면은 내성 주는 건가? 걔 제일이잖아.
얘는 제외되네. 터지면은 뭐, 소자 째는 걸로 무효.
내성 한번 하면, 파괴자 참.
아, 얘가 마음 제국이 있었네.
아하. 근데 여기 소환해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엑시오사가 소자 째는 효과를 썼을 경우야.
근데 못 잰다, 지금.
이대로 그냥 엔드 쳐야지.
또로,
너 이제 그 얘를 누구랑 깨야겠다는 소리네.
깨면 얘가 깨져요.
정확하게 얘를 깨면.
공절링을 장착. 깨지고요.
왜 깨져?
자기 효과. 500라이프 회복하고요. 아, 왜 빼냐.
<laughs> 줌.
센 포인트로 다시 회복하고, 장착 몬스터한테 앞면서 존재하는 그 상대 몬스터 효과 대상이지 않는다 무효. 정말이 있다.
똥끼는 망령. 나 절반 째게? 얘 뮤즈로 가. 피해당종이야, 얘.
아, 그치. 자, 갑니다. 겐센으로 북!
1400대.
공격 선언 시 돌린다.
엔드?
아니요. 헉. 대회 내에서 효과 발동이 안 된다.
어차피 효과 안 쓸 거야, 또.
응.
엔드야?
아니요, 돌릴 수 있잖아요. 얘 상대 거 돌리는 거.
니거 돌렸잖아.
상대 거 돌려요. 몬스터 공격 선언, 아, 근데 잠깐만, 참.
엔드?
엔드!
드로우! Yes! 사이클론.
사이클로.
<laughs> 센말 터져라.
센서 한번 터졌고, 그리고,
아, 참, 이것도 깨져야지, 참, 요즘은. 그래서, 데스가이드 일반 소환.
야, 그 와중에 야, 그 와중에 센마를 잡네.
데스가이드의 효과.
야, 근데 그 와중에 센마를 잡네, 어떻게든.
나와라. 피아니아키스 칼라마리오!
부장세를 주체로 했죠?
아마 브레이크 소드 같은 거 넣으시겠지?
그냥 링크 할 수도 있는데?
펜테스트 할 거야, 이거 설마.
링크 소환! 나라! 링크 2! 스페이스 인슐레이터!
얘가 왜 나와? 그 전에 제외가 되겠. 사이클로 왜 제한돼?
아참.
사이클로 왜 제한돼?
아, 깜빡했다. 아참, 링크 소환 잠깐만 이거 먼저 해야겠다.
왜?
융합! 얘들 제외시키고. 나와라! 열혈의 기사 가이아 블레이즈!
타점이 3000을 높긴 하네.
대타점.
쟤 여기 전설 시즌 모드가 보이긴 해.
전투 잡기 힘들걸? <laughs>
진짜 블랙로즈 두 개.
전투 잡기 힘들걸이라 했잖아.
리얼 블랙로즈 아니면 하나 더 있긴 하네. 정크 디스트로이어. 문제는 여기 디스트로이어 끄내기 졸라 힘든데.
메인 종료 battle phase. 자, 2700 크리스탈 제로 랜서 러틀.
제외.
데미지 받아야지. 1300. 아, 진짜.
센 고야트.
1300인데 왜 1500이야?
더 200을 더하면 되죠.
그리고, 자, 가이아 프로미넌스 어택!
700.
그리고 main phase 2.
네.
링크 마커 세팅. 링크 2. 판타스탁!
엔드죠?
End phase 효과. 데스가이드 서치.
도로. 야, 이것도 어떻게 보면 기교하다. 야, 일단 효과 뭐 있니?
<laughs> 진짜 저 개실병만 아니냐?
병맛이 병맛인데요. 여기 옷이 더 이상 없죠? 되게.
없어.
좋겠다.
<laughs>
11싱이라도, 10싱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그것도 없어.
잠깐만. 아, 이제 답이 없네.
<laughs> 답다?
묘지에서 두 장, 묘지에서 얘랑 얘 시키고요.
이제 가이아 프로미넌스의 효과를 발동!
뭔데?
패에서 모다 던지고서 그 효과 무효.
너래.
패뮤지라.
너래.
다들 킬각이라.
아니요, 실험 못 내요.
아니, 내 킬각이야.
실험 못 내요.
왜? 아, 수선다? 그러면 한 턴 사네. 야,
한턴 산데, 패가 못해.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바이.
차오.